제조업에 국한되던 주문자 생산 방식이 농업에도 도입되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이 농민 법인과 계약해 직거래로 농산물을 생산하는 건데 농민과 대기업의 상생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신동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남 산청군 단성면 딸기 농장. 친환경으로 재배된 딸기가 탐스럽게 열렸습니다. 성수기를 맞아 요즘은 쉬는 날도 없이 매일 딸기를 땁니다. 이렇게 수확한 딸기는 공동선별장을 통해 대기업과 프랜차이즈 업계에 납품됩니다. 현재 거래하는 업체만 40여 곳. 농민들은 유통에 대한 걱정 없이 생산에만 전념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기업에서 주문을 해오는 데 따라서 직접 농가에서 맞춰서 생산하기 때문에 유통이나 또 소득에 커다란 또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동선별로 물량이 많아지고 품질이 좋아지면서 농가 소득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딸기 재배 농민들이 법인을 만들면서 한 해 매출은 지난 2011년 11억 원에서 지난해에는 82억 원으로 7배 이상 늘었습니다. 업체가 요구하는 대로 딸기를 키워 포장 납품하면서 주문이 밀려들고 있지만 물량이 달려서 못 팔 정도입니다.
완제품부터 주스, 잼용까지 전량 공급함으로 해서 농가의 소득 증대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기업과 농민들 사이에 주문자 맞춤형 생산 방식은 고추와 양파, 토마토 등 다양한 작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